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가 반가. 네, 오늘은 드디어 이벤트 추첨을 하는 날이네요. 네, 제가 명단을 이렇게 썼습니다. 1번부터 총 97분이 참여를 했습니다. 제일 마지막에는 제 이름입니다. 미니. 저도 당첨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, 만약에 제가 당첨이 되면 제가 좋아하는 구독자님께 <laughs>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행운을 빌어보겠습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는 이제 추첨 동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왠지 재밌을 것 같다. 이렇게 또 참여도 뜨겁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왠지 또 기대가 되고 그래가지고 누가 될까 좀 궁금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한 김에 같이 참여를 해보는 거고요. <laughs> 제가 이거를 가위로 잘라가지고 통에다 담아가지고 추첨을 진행을 할게요. 일주일 동안 용월이 이렇게 뿌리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좀 말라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엊그저께 비가 와가지고 비를 좀 맞게 했는데 조금 탱탱해졌긴 한데 얼른 배송이 돼서 화분에 심어줘야겠네요. 그리고 잎도 막 떨어져가지고 그 사이에. 그런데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보시면 벌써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되게 빨리 나오네. 얘만 그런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지금 흙에 두지도 않았고 그냥 접시에다 뒀는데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 잘 크네요. 잎꽂이가 너무 잘 되네요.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근데 이 번호를 제가 매겨놨는데 이 번호는 신청한 순서가 아니고 제가 유튜브는 왜 좋아요 순서대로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. 그래서 아래서부터 그냥 보이는 대로 숫자 적어서 쓴 겁니다. 그래서 숫자는 큰 그런 건 아니고 숫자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이제 다 잘랐고요. 이거를 두 번 접을게요. 두 번 접어서 여기다가 넣을게요. 유리는 이거 빼야겠네. 장식품 이거는 좀 빼야겠어요. 불편하니까. 다시 집어넣고. 시간이 꽤 걸리겠는데. 이거 다 접어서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.
제 중간 사이즈 용월을 이렇게 포트에다가 꽂아놨는데, 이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좀 고정해서 막 돌아가니까 좀 고정을 시켰어요. 저는 일단 작은 포트에다가 뿌리 내리기를 한 다음에 뿌리가 잘 내렸으면 큰 화분에다가 다시 옮겨 심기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밝은 그늘에다가 뒀어요. 그러니까 햇빛이 직광이 아닌 밝은 그늘에서 뿌리가 잘 생기도록, 그렇지만 이제 햇빛이 간접적으로 들어오는 요 야외 공간에서 이렇게 뿌리 내리기 하고 있습니다. 용월 받으시는 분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드디어 다 접었습니다. 아유, 이제 추첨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근데 너무 안 됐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한다 생각하시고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벤트 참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반응이 뜨거워가지고 저도 기쁘고 저도 제 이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용월이 맞는 것 같네요. 보니까 용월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없어가지고, 또 용월 할아버지 댁에 갔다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. 그래서 댓글을 써주셨는데 맞는 것 같고, 어쨌든 저는 다 드리고 싶은데 그죠? 이거 보내는 것도 일이잖아요. 이게 싸가지고 막 보내고 막. 먼저 이렇게 막 섞었어요. 섞어서 한 분 먼저 두구두구두구두구 나나나님 축하합니다. <laughs> 두 번째 박은미님, 축하합니다. 세 번째 송설자님, 축하합니다. 네, 축하 축하. 네, 나나나님, 박은미님, 송설자님, 이 세 분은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요. 댓글에다가 제가 이메일 주소 남겨놓을게요. 거기다가 주소랑 받으실 분의 성함 정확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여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하고요. 제가 또 우리 <laughs> 어머니께 미니야 다육이 좀 가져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<laughs> 너무 많다 좀 가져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또 많이 수확을 해가지고요. 걷어들여가지고 또 구독자님들께 <laughs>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틀 전에 선물을 좀 드렸어요. 용월 주신 어머니께.
그 어머니가 지금 붉은색을 좋아해서 제가 흑법사랑 우주목이랑 또 종류별로 아가들을 좀 심어가지고 예쁘게 화분을 만들어서 드렸는데요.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쁘다 하면서 이렇게 잘 키울게 고마워 이렇게. <laughs> 네, 하여튼 다들 좋아하셔서 저도 기쁩니다. <laughs> 네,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. 또 다음 이벤트에서 또 참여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사랑합니다.